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호텔을 가겠다는 고재영. 1박에 무려 1936만원인데 그곳은 바로 시그니엘 100층에 있는 로얄 스위트룸. 일단 집 앞에 있으면 직접 기사님이 롤스로이스를 타고 데리러 옴. 살면서 처음 롤스를 탄다는 고재영. 내부를 보고 감탄하는데 시그니엘에 도착해선 79층 라운지를 통해 100층으로 이동한다. 첫 번째 문, 두 번째 문, 세 번째 문을 지나 객실로 이동하게 돼. 그렇게 도착한 곳을 하나둘씩 구경하는데 침실과 개인 집무실 그리고 각 방들과 화장실 등을 보여주며 제일 감탄한 곳은 view가 최고인 욕실이라고. 심지어 롯데월드까지 보임. TV 또한 스피커가 사방으로 4개가 있어 서라운드로 들리고 100평이라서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다고. 친구 2명을 부른 뒤 시그니엘 호텔 내부를 즐기기로 하는데 횟수랑 무게가 나오는 헬스장. 2천만 원 주고 김치찌개, 치킨, 컵라면을 먹는 친구들. 아침에 일어나 수영을 하고 혹시 연장은 얼마냐고 하자 2시는 30%, 5시는 50%, 그 후는 100%라 2시까지 연장하면 580만 원이라고. 크크. 퇴실 후에도 롤스로이스로 집에 데려다주고 후기를 남겨보는데 1박에 2천만 원이어도 기대할 만한 건 없고 아무래도 높으신 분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그런 용도는 좋은데 일반인은 돈값을 못한다고.
술 먹고 늦잠 자면 몇백만 원 거덜날 수도 있겠네. 크크크.